네, 안녕하세요. 서울 거주 경력 칠 년차 자취생 손우연입니다. 서울에서 산 지도 꽤 됐는데 아직도 사투리가 나오네요. 사투리는 그렇다 쳐도 이 영상 촬영 끝나면 집 가서 해야 할 집안일도 잔뜩 있고 혼자 살면 이렇게 개고생이에요. 예? 그런데 이렇게 개고생하면서도 왜 집 나와가지고 서울에서 혼자 사느냐? 아, 요거는 하려면 이야기가 좀 길어져가지고요. 자세한 건 다음에 썰 풀 때 얘기해보는 걸로 하고, 오늘은 왜 우리가 인서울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해야 인서울을 할 수 있는지 핵심만 짚어서 얘기해보겠습니다. 우리나라 속담 중에 이런 말이 있어요. 말은 나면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나면 서울로 보내라. 어릴 때부터 좋은 환경에서 공부해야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다는 건데, 제가 인서울하면서 느낀 점이 뭐냐면 서울은 이렇게 공부 이외에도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정말 많아요. 사회적 인프라도 참 잘 갖춰져 있는 편이고요. 제가 인서울을 하지 못했는데 뒤늦게 이 사실을 알았다면 엄청 후회했을 거예요. 하고 나서 후회할 확률보다 하지 않아서 후회할 확률이 높다고 하죠. 그게 바로 인서울을 해야 되는 이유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떤 경험이든 도전하고 시도할 가치가 있어요. 그 경험이 후회스러웠든 아니든 그것을 발판 삼아 우리는 값진 삶을 살 수 있게 되고요. 그렇지 않으면 다들 똑같은 우물안 개구리가 되어버렸을 거예요. 제가 상경한 이유도 그거였어요. 우물안 개구리가 되기 싫었던 거죠. 단순하지만 제게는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인서울을 할 수 있는가? <laughs> 공부해야죠. 아, 어떻게 공부하냐고요? 음, 그렇게 귀한 정보를 여기에서 쉽게 이야기하는 거는, 네, 좀 <laughs> 가장 중요한 거 한 가지만 얘기하면요. 국어 실력이 갖춰져야 다른 과목 점수도 올릴 수 있어요. 그래야 인서울을 노릴 수 있게 되고요. 예전에는 특기자 전형이라고 해서 한 과목을 정말 기가 막히게 잘하면 그걸로 인서울을 할 수도 있었는데요. 그건 이제 과거의 이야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국어를 이해하고 그것으로 쓰인 지식을 외우고 습득할 수 있어야만 하는 거죠. 기호로 식을 세워서 문제를 해결하는 수학도 마찬가지예요. 문제나 공식을 설명하는 언어가 국어인데 이 국어 내용을 이해 못하면 어떻게 수학 문제를 또 풀겠어요? 그러니까 좋은 결과가 나오든 기대에 못 미치는 결과가 나오든 초심을 잃지 않고 꾸준히 국어 실력을 다지고 싶은 학생분들, 그게 아니더라도 국어 학원도 없는 지방 중소도시 출신인데 어떻게 공부했길래 인서울을 했는지 궁금하거나 제게 수업을 들어보고 싶은 학생분들, 자, 여기에서 허심탄회하게 이야기 한번 나눠봅시다. 그럼 다음에 뵐 때는 이번에 못 푼 썰 들고 올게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